진짜 two people.
일단 이거.
Morning glory.
잠깐만.
볶음밥은 뭐?
볶음밥은 나는 요게 나을 것 같아.
계란? 오케이, 계란.
이거.
이거? 이거예요? 아, 그러네. 돼지 숯불구이.
아, 고생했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진 않아. 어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와, 모닝 글로리 진짜 오랜만이다. 이게 완전 술안주거든요.
그치?
이거 먹으면 소주가 한 8잔이야.
이걸로.
아, 8잔이야. 8병이야.
나는 8모금.
그것도 나눠서.
<laughs> 나는 한 잔에 8 모금.
한 잔에 8모금으로. 맞죠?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나왔다.
맛있어. 준표 형은 못 먹겠다. 오이 들어가서.
아, 그러네.
잠깐만.
이거 맛있겠는데?
매콤하네요.
아, 매콤해?
아, 이게.
<laughs> 마늘 소스야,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버터 갈릭이었나요? 버터 갈릭 새우랑 이게 이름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허니버터칩. 이건 또 먹고 싶다, 이거.
네, 감사합니다. 까만. 예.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아, 이거 좀
FA 라운지 다낭 오신 분들 진짜 꼭 와보세요. 진짜 최고.
빠라운드.
제 인생을 겁니다. 아, 이제 망고 집에 들려서 망고를 산 다음에 마사지를 받고 아마 집에 갈 것 같습니다. 아, 반미도 중간에 하나 사고요. 여기? 네, 제가 여기인데 한번 받고 리뷰 정확히 해드리겠습니다. 최고였습니다. 귀여운데 이 친구들은? 1kg가 딱 저거야?
넘어. 이게 1kg가 딱 중간이라.
그래?
응, 그냥 그렇게 할까? 응, 오케이.
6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요.
오, 나이스.
EPHD?
5만 동인가요?
5만 도.
아, 몸 끈적끈적해졌어.
밤이 좀 더 왜 더운 것 같지? 좀 습한 것 같지?
습한 것 같아. 아주 이건 뭘까? 얘? 얘는 뭐지? 숙소에 도마뱀이 나왔습니다.
오, 귀엽다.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집 앞에 있는 쌀국수를 먹고 한시장에 가서 구경을 한 다음에 앞에 있는 망고빙수집에서 망고를 먹고 그 다음에 제가 어디 가죠?
그리고 게임하러 가자.
아, 게임하러 갑니다. 제가 리뉴를 안 가져와서 롯데마트에서 리뉴를 사야 되고요. 그리고 저녁에 목식당, 네, 이세윤 씨가, 제 친구 이세윤 씨가 꼭 가라고 했던 목식당을 갈 예정이고, 목식당을 갔다가 이제 맨시티 경기를 축구펍으로 보러 갈 겁니다. 저는 숙소 앞에 있는 홍콩이라는 가게로 밥을 먹으러 갑니다.
포타이너?
Okay.
Two? And 분짜?
Okay.
One.
아침을 깨우는 코카콜라. 아, 코카콜라다. 아침을 깨우는 펩시. 네, 분짜. 그 다음에 여기는 다른 곳과 다르게 고기가 담겨져서 나와요, 소스에. 아침에
떠있는 해의 색 내 맘대로 색칠해.
얼굴이 왜 이렇게 부을까? 지금은 이제 택시를 타고 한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경이 형 자기 얼굴 잘 그린다.
그러네, 되게 김대경이네. 이야, 잘 그리네. 이 형 그림 많이 늘었다. 똑같은데? 저는 지금 한시장에 들어왔습니다. 한
7층에 뭐 판다 했더라?
9년 만에 온 거야. 아, 6년 만에 왔는데?
Hello, you buy cannot you mango jelly?
네.
Dry mango.
아, 예.
Nhâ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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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y mango.
안녕하세요. 네.
아빠 망고 젤리 먹어보세요.
네.
먹어도 커피?
네, 잠시만요.
망고 젤리.
망고.
두 개, 오빠 35원 살게요.
네.
젤리 망고.
감사합니다.
홈 망고.
네. 두 개나 받았어요.
아하.
네, 감사합니다.
요 서 있으면 딱 시원하다. 그냥 가만히 있어봐라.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 선풍기 왔다 갔다 해서 시원하대.
너무 복잡해서 나가려고요. 어차피 오늘 당장 뭘 살 생각은 없기 때문에
여기가 큰 길인가 보네.
망고빙수나 먹으러 가시죠.
Hello, Mali mango mango jelly.
네, 네. 나 이제부터 망고 젤리 하면 나 바로 괜찮아 딩딩딩 한다.
망고 젤리?
아, 네, 네, 네.
띵띵띵띵띵.
Expensive.
어딨니 칼디앤모어. 여기 아니야?
여기다. 칼디앤모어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형. 칼디앤모어. 잠깐만. 먹어봐요.
좀 먹어볼게.
맛 표현 한번 부탁드릴게요. 망고는 맛이 일단 어때요? 어제 거에 비해.
맛있다.
맛있어?
달달하게 맛있는데?
달달해?
그냥 빼자. 맛있지?
맛있는데?
그지?
살짝 고소한 게 뭔가 있다. 연유도 있고.
응. 너 취향대로 뿌려 먹으면 돼.
이거는 망고 그거.
망고 소스.
플레이크는 언제 먹는 거야?
너 원할 때? 맛있나?
망고도 좀 시원했으면 더 좋았겠다. 롯데마트에 왔습니다. 맞아요. 기억이 나요. 일단 2층에서 리뉴부터 사고 2층에 있다고 하던데?
뭐? 비유?
리뉴 그 안경점에서 사야 된대요. 안경점이 어디 있을까? 근데 내 기억에 나 한번 그거 산 적이 있거든요? 아니야?
응.
근데 분명 저쪽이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엔.
아, 그래? 그럼 문 닫으신 건가? 일단 올라가 봐.
일단 올라가.
안경점이 위로 옮겼을 수도 있잖아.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드러그스토어 쪽에 가면 된다는데?
저쪽인데 그럼?
저기다 형. 그러네. 리뉴가 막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진짜. 예? This?
I'm sorry, it's all sold out.
Yeah, no?
Yeah, it's sold out. Downstairs they have glasses store. They have so that, so you can buy right there.
아, 예. 아, thank you. 형, 여기 없대. 내려가서 안경 샵에 있다는데? In 리뉴? One.
I could be I don't know.
아, 리뉴, 예.
I don't know. Yeah. Is it Omando?
25만 동, 예. 리뉴 꼭 가져오세요. 25만 동입니다. 리뉴 꼭 들고 오세요, 여러분. 비싼 돈 주고 삽니다. 오, 이게 노티드 아니야, 노티드?
노티드. 야, 근데 냄새 좋다.
아니, 두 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너 뭐, 이거?
아무나 그냥 해도 돼.
이거 좀 크다. 커 보여.
좋아, 좋아. 오케이. 이거 한번 먹어보자, 형. 코코넛?
이거 믹스.
Sô-cô-la để cho vô kho chị lấy hàng ra giùm nè.
이거 맛있네.
부드럽고 맛있는데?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다, 이거.
연유.
아, 이게
연유.
코코넛이 더 맛있어.
어, 코코넛.
이거는 5개 샘냥 하나 서비스.
아, 예. 잠깐만.
초콜릿 드셔보세요.
네.
망고 커피 콩 초콜릿.
망고.
네, 망고 초콜릿.
아, 감사합니다. 형, 이거 한번 먹어봐. 형, 근데 black?
어, black.
Black?
Coconut coffee. No.
No, black?
Black coffee.
예.
응.
오늘 잠 못 자겠는데?
응, 그,
형 먹어봐, 형. 코코넛.
Coconut coffee.
예, 코코넛.
어. 잠깐만.
난 두 번째 먹은 코코넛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아, 저거, 저쪽 거.
차래 또 형, 이거는.
이게 뭐야? 아, 차?
예, 차. 예.
뭐야, 이거 passion fruit야?
얘랑, 얘랑.
하나 10개 2,400.
리치. 리치 맛있다.
리치 맛있지?
응.
이거보다, 이게 passion fruit 아까 먹은 게 그건가 봐.
어, passion. 응, passion fruit고, 요게 이제 리치인데. 아, passion.
아, 이제 passion인 것 같아.
아, 이 지금?
처음에 뭐야, 그럼?
어, 맞는데? 처음이 그거야.
이제, 이거 토할 것 같은데, 이제?
어.
First mango.
아, first 망고래.
아. 나는 passion fruit 좋아해가지고.
맛있네.
응.
How much?
이거 48,000.
2,700원.
2,700원. 이게, 아, 이거 아니래.
아, 이게 아니고?
2,700원이래.
55.
어.
아.
요게 이제 다 같이 있는 건가? 아, 이거, 이렇게?
Mix.
Mix?
아, passion fruit 괜찮네.
응.
이거 둘 중에 하나 괜찮은 것 같아.
응.
이거 사갈만한데? 오케이.
차 괜찮은데?
이제 토할 것 같아.
이거 그만.
안녕하세요. 이건 또 뭐?
Coconut.
코코넛 커피?
Yes.
아, 어. 예. 아, thank you. 이거는 좀 별로야.
아, 그래?
이거는 아메리카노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코코넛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는 아니야.
아, 그래?
Bao nhiêu tiền?
이거 한국 돈으로 14,000원.
어디? 아, 14,000원. 이, 한 팩에.
네. 이거는 하나 쌈장이 하나 더 서비스.
아. 아.
두 개 쌈장 하나 작은 거 연유 서비스 이렇게.
알겠습니다. 까만.
네.
이거는 또 뭐지?
망고 아이스티.
망고 아이스티. 망고 아이스티래.
망고 아이스티? 그 아까랑 비슷한 건가?
어.
바로 사 먹는 거. 이거 사 먹는 거.
사먹는 거?
까만.
물로 한번 입 한번 씻고 싶어. 맛이 섞일 것 같아. 어떻게 뭐, 안주랑 같이 먹을래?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 아직.
<laughs> 저거,
나 이제 그만 먹어.
나 먹어도 돼?
아, 나 이제 힘들어. 오.